안녕하세요, 여러분들. JHT부동산학교의 친절한 강사 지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이전시 관계 성립 방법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 우선 당연히 에이전시가 뭔지를 알아야겠죠. 에이전시는 에이전트와 그리고 이 대리를 받는 이 사람, 뭐 셀러라고 예를 들게요. 이들이 이 어떤 특정한 관계로 묶여 있잖아요. 에이전트가 셀러를 대리할 수 있는 권한을 위임받는 이 관계. 그래서 이 법적으로 묶여 있는 이들의 관계를 저희가 에이전시라고 하고요. 그렇다면 이 에이전시가 성립이 되려면, 법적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어떤 방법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좀 살펴볼 겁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이 시험을 위해 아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성립 방법 4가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다음 비디오에서는 저희 termination, 어떻게 하면 이 관계가 소멸될 수 있는지 소멸 방법들에 대해서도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는 Express Agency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 어떻게 성립될 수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Express는 저희가 한국말로는 이렇게 표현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Express Agency는 서로 명확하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뭘 표현해요? 너가 내 에이전트를 좀 맡아줬으면 좋겠어. 에이전트는 내가 너를 대리하도록 할게. 우리 그러면 에이전시를 함께 맺자. 이게 구두적으로든 말로 서로 동의를 하던 아니면 서면으로 작성을 해서 사인을 하건 명시적으로 알려지고 양측이 좋아, 하자 라고 한 이 동의를 통해서 에이전시가 형성되는 걸 Express Agency라고 하는 거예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Implied Agency인데요. 제가 이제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라고 적어놨는데 그 이유는 Express Agency와는 다르게 서로 구두든 서면이든 뭐 이렇게 명시적으로 말하진 않아요. 말하진 않는데 그냥 누가 봐도 저 둘은 에이전시 관계를 맺고 있구나. 상황적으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에이전트 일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바이어예요. 여러분들이 집이 필요해서 어디 오픈 하우스를 가셨는데 제가 거기 마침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 이 집은 괜찮나, 뭐 집 살 때는 어떤 부분들을 중요시 봐야 되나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고 있는 찰나에 저랑 얘기를 시작하면서 제가 이제 필요한 부분들을 계속 말씀을 드린 거죠. 그래서 그 후에도 이게 이 인연이 발전이 돼서 여러분들은 질문 있으면 저한테 편안히 계속해서 물어보고, 저는 여러분들 어디 오픈 하우스 가게 되면 또 같이 가서 뭐 조언해주고 충고도 해주고, 그러면 누가 봐도 저희가 명시적으로 치영씨 당신이 제 에이전트 하세요 라고 말하진 않았지만 누가 봐도 지금 에이전시가 존재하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그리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그렇게 행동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에이전시가 자동적으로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하진 않았지만 서로 구두나 서면으로 동의하지는 않았지만 행동을 통해서 계속 에이전시가 형성된 것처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실제로 에이전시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전시가 형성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이에요. 첫 번째는 express, 두 번째는 implied agency입니다. 자, 세 번째는 agency by ratification인데요. 여기서 이제 ratification이라는 뜻은 추후에 승인하다라는 이런 뜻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도 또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집을 팔고 싶어요. 근데 아직 에이전트가 없어. 오케이? 근데 여러분들이 집을 팔고 싶다는 걸 에이전트인 제가 뭐 이렇게 사람들을 통해서 얘기를 들은 거예요. 아, 집을 팔고 싶어 하는구나. 근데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집을 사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이 사람이 사고 싶어 하는 집이랑 여러분들이 팔고자 하는 여러분의 집이랑 너무 잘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제3자로부터 여러분이 원하는 어떤 집에 대한 뭐 집 가격, 받고 싶은 돈, 이런 것까지 다 좀 파악을 하고 바이어와 얘기도 다 끝내놓고 서류도 다 준비를 해놓은 거예요. 해서 여러분한테 간 거야. 저는 이런 이런 사람인데 집을 팔고 싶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바이어 찾아왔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조건 전부 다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거 승인만 해주면 바로 그냥 일사천리로 쭉 진행돼서 여러분 집 팔릴 수 있습니다. 승인하시겠습니까? 그럼 여러분이 자, 승인을 하는 순간 뭐가 형성이 되는 거냐면 제가 지금 바이어를 찾아온 에이전트잖아요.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와 어떠한 에이전시 관계도 맺고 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혼자 알아서 다 뭐 준비를 해갖고 여러분 앞에 딱 하고 갖고 온 거죠. 여러분들이 이걸 승인하는 순간 저희 사이에는 에이전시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와서 이 모든 준비해 온 것들을 이 사람이 승인함으로써 에이전시가 형성이 되는 이 포맷을 저희가 agency by ratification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거는 모든 우선 행동을 하고 뭐 허락을 받고 하는 건 아니지만 우선 행동을 하고 이 행동한 부분을 나중에 승인함으로써 에이전시가 형성되는 거구나. 이게 agency by ratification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방법인데요. Agency by estoppel이에요. 이 agency by estoppel은 일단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agency by estoppel은 나중에 내가 이 에이전시가 존재하지 않았다고 발뺌을 하고 싶어도 절대 그럴 수가 없구나. 그게 이 시험에 가장 테스트가 많이 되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Agency by estoppel 관련해서. 그래서 다시 한번 뭘 기억해야 된다? Agency by estoppel은 클라이언트로 하여금 나중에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나 저 사람과 에이전시 맺은 적 한 번도 없어요. 이거를 못하게 하는 게 agency by estoppel입니다. 자, 그러면 그거를 일단 잘 인지를 하시고 agency by estoppel이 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또 에이전트고 여러분들이 이제 대리를 받는 클라이언트예요. 저희가 명시적으로 서로 뭐 에이전시를 들어가자, 형성하자라고 말하진 않았어요. 근데 implied agency랑 비슷한데 저희가 계속해서 같이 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일을 진행하는 과정 중에 다른 사람들에게 누가 봐도 제가 여러분들을 대리하는 에이전트인 것처럼 행동을 해왔어요. 그리고 그것을 뭐 말로 똑부러지게 이 사람 내 에이전트 아니야. 그냥 도와주는 사람이야. 라고 이거를 clarify 한 적도 없고. 그래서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저희가 에이전시를 형성하는 줄 알았고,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뭐 많은 일들이 진행됐다고 합시다. 일들이 진행됐어요. 근데 나중에 와서 여러분이 나 이거 이 사람이랑 에이전시 맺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까지 진행된 일들 다 취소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저 사람이 뭐 나랑 같이 있긴 했지만 저 사람 주도로 일을 진행했고 그 일이 지금 잘못돼서 나는 발을 빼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일을 진행할 때 이 모든 관련되어 있는 삼자들이 여러분들의 행동을 누가 봤을 때도 에이전시가 저랑 존재하는 것처럼 행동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결국은 여러분의 잘못으로 모든 사람들이 에이전시가 존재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 상황이 이렇게 된다면, 그리고 그로 인해 일이 이렇게 진행됐다면 나중에 와서 여러분들이 단순히 에이전시가 존재하지 않았어. 저 사람 나랑 계약 맺은 적도 없어. 이것을 이유로 에이전시를 취소할 수 없다는 거죠. 이게 agency by estoppel의 메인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implied agency와 분명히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agency by estoppel은 중점이 뭐다? 나중에 취소하는 것을 강력히 금한다. 그게 이제 포인트예요.
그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 이제 recap을 하면 총 4가지 배웠어요. Express Agency, 가장 일반적인 구두든 서면이든 서로 동의해서 맺어지는 에이전시. 두 번째는 Implied Agency, 그렇죠? 그래서 누가 봐도 둘이 같이 일하고 있네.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이게 이제 implied agency였고 그 다음이 행동을 먼저 하고 다 준비해 놓은 걸 마지막에 승인을 함으로써 맺어지는 agency by ratification, 그리고 제가 방금 마지막으로 설명드린 agency by estoppel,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으니까요. 잘 기억하시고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